<clears throat> 네, 참가자 자료 결합하기 두 번째 시간. 이번에는 mutate 함수를 이용해서 각 참가자의 파일에 이름을 붙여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전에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for loop랑 rbind를 이용해서 참가자의 데이터를 결합한 다음에 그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summarize를 이용해서 분석에 사용되는 지표를 산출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merge를 하는 이용 방법에 대해서 rbind를 사용했고, 다만 이때 문제가 생기는 건 뭐냐면은 rbind를 했을 때는 그냥 아래로 쭉 이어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 행이 어떤 참가자한테 귀속되어 있는 자료인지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을 막기 위해서는 예를 들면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행까지는 첫 번째 참가자의 데이터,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행부터 19번째 행까지는 두 번째 참가자의 데이터, 이런 식으로 구간별 경계를 나눠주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 PsychoPy에선 실험을 하게 되면은 참가자의 개인정보, 그러니까 참가자의 어떤 특정 정보를 담고 있는 결과물이 출력되긴 합니다. 그 PsychoPy 기본 설정에 따라 다르긴 한데 아마 디폴트 값은 이 participant 이쪽 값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참가자들은 자기의 이름을 입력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실험자가 직접 뭐 subject 001, 002 이런 식으로 이름 붙일 텐데, 제가 사용하는 이 케이스는 참가자의 이름을 뭐 이제 이니셜이 됐던지 넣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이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참가자의 정보를 좀 이제 노출시키지 않는 게 필요하죠. 물론 이제 이니셜만 들어갔다고 하지만 혹시라도 어떤 사람은 자기 이름을 full name으로 다 적을 수도 있고 또 민감한 정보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좀 가려주는 게 필요해요. 연구 윤리 측면에서. 그래서 이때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subject 001, subject 002, SUBJ 003 이런 식으로 참가자를 구분하는데, 이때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이 formatC라고 하는 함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하게 될 내용의 개요를 살짝 보면은 mutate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mutate는 SPSS로 치면은 변수 계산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변수명이 들어가고 오른쪽에는 그 변수를 어떻게 산출할 건지, 제가 여기서는 계산 공식이라고 넣었지만은 계산 공식은 아니어도 되는 것 같아요. 뭐 문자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숫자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본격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아마 참가자들의 데이터를 다 모은 다음에 분석하는 과정에서 어떤 특정 지표들을 결합해 가지고 새로운 지표를 산출할 때 그때는 mutate를 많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 다만 여기서는 참가자의 labeling, 인덱스만 지정해주는 목적으로 mutate를 쓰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게 짚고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오히려 이제 formatC라고 하는 걸 많이 사용할 건데 formatC는 그 숫자의 자릿수를 맞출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참가자의 데이터가 0으로 되어 있는 거를 000으로 늘려가지고 이제 총 3개의 자릿수로 맞추고 싶은 거죠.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분석하는 파일의 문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엑셀로 친다면은 left나 아니면은 라이트 함수를 사용할 때 글자 수가 똑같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다는 거죠. 다만 R에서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먼저 넣어주고 싶은 숫자 인덱스를 넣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file index라고 변수를 넣었고 얘는 분석하는 참가자의 어떤 인덱스라고 보시면 돼요. 분석하는 사람이 4명이면은 1부터 4까지 있는 거고 그 다음 flag는 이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 거냐는 거예요. 저는 숫자를 쓸 거기 때문에 0으로 채우기 위해서 이제 0을 이제 넣어줬고 그 다음에 format d는 digit 숫자로 처리하겠다는 거고 digit은 이제 자릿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igit 2는 0을 이제 두 개 끼고 한다 그래서 총 세 자릿수로 하겠다라고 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배웠던 이 paste 0과 같이 사용한다 그러면은 최종 결과물은 위에 있는 subj001 이렇게 산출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나중에 실험이 끝나고 나서 이 참가자의 데이터를 불러올 때 그때 list files를 이용해서 subj가 들어가 있는 파일들만 읽어들여라 라고 한다면 훨씬 편리하게 자료를 찾고 그 다음에 관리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 점에서 formatC 함수가 뭐 실험하는 사람들한테서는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R을 활용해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에 만들었던 여기서는 이제 subject merge all이라는 파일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동일하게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만들어줬고 지금은 어떠한 조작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observation도 0개, 그 다음에 variable도 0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ile index를 0으로 지정했는데 이 file index를 넣은 이유는 참가자의 그 레이블, 임시 labeling을 하기 위해서 라고 보시면 돼요. 이전에 했던 for loop를 돌릴 건데 for file in all file list는 동일합니다. 이전에 all file list 같은 경우에는 총 11개, 이전 강의에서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었던 두 명의 참가자를 제거하고 총 11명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잠깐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다면은 이 dimension이 똑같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야지 rbind를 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아예 차원이 똑같은 것만 갖고 왔습니다. 몇 개는 제가 파일럿 실험을 하면서 결과로 산출된 거고 몇 개는 지인들한테 부탁해서 제 데이터를 완전히 다 얻은 거기 때문에 그 데이터는 이 뒤에 4개, 맨 마지막 4개고 이 칼럼 개수가 똑같이 46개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파일들 같은 경우에는 다 파일럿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있죠. 그래서 이 파일럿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드리기 위해서 이 like 기능을 이용해서 파일럿이 들어있는 파일만 읽어드리기 위해서 여기 if문을 썼어요. 그래서 지금 if문을 간단하게 구조를 본다면은 if file like pilot, 지금 pilot SMS로 시작하는 파일인데 여기는 파일럿이 있죠. 그럼 이 경우에는 파일럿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true로 산출됩니다. 그래서 true인 경우에는 여기 안에 있는 걸 하고 false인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한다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if문은 나중에 활용할 일이 있으면 그때 설명드릴 거예요. 아마 mutate 설명하면서 if else를 말씀드리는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건 파일럿이라고 하는 그 문자열을 담고 있는 참가자의 데이터만 분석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파일럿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포함되어 있다. 먼저 그러면 파일 인덱스를 플러스 1을 해줍니다. 그래서 0에서 플러스 1이 됐으니까 이 참가자의 인덱스가 이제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name이라고 해서 제가 file name으로 사용하는 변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fname은 paste 0 함수를 썼는데 paste 0 subj 이건 subjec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formatC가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은 formatC는 지금 파일 인덱스를 플러스 1 해주고 formatC를 출력하게 되면 001이 나옵니다. 그래서 파일 인덱스는 여기 1이, 지금 1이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다음 flag는 0, 0을 앞에 두 개 붙이는 거죠. 그 다음에 포맷은 digit으로 숫자형으로 처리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1이 들어가 있지만은 10이 들어가 있을 때는 010이 되는 거고 100이 들어가면 100이 되는 식으로 적어도 999까지는 이 문자들의 자릿수를 3개로 맞춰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fname을 지정하게 해주면은 fname은 subject 001이 산출됩니다. 그러면 mutate를 이용해 가지고 subject index를 지정해 주면 돼요. 그렇게 하는 방법은 먼저 subject 데이터를 읽어드린 다음에 이제 read csv 한 다음 바로 dplyr 그 chain operation 이용해서 이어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파일을 읽어준 다음에 그 데이터 프레임에 mutate를 써서 subject index는 fname 이렇게 해서 새로운 열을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subject 데이터 맨 마지막에 subject 001이 지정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참가자의 데이터에는 subj001이 subject index라고 하는 변수명 아래에 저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rbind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를 한번 합쳐보도록 하죠.
그렇게 되면 지금 subject 데이터 subject merge all은 총 2603개의 관측값이 있고 변수명은 47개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0개, 관측값 0개, variable 0개였는데 지금은 문제없이 머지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이유는 해당 참가자들의 칼럼 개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아래로 이어 붙일 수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결과를 요약하면은 이제 보면은 쭉 몇 개의 변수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없으니까 그 unique 함수를 이용해서 subject index의 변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파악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unique subject merge all의 subject index가 의 변수 구성을 좀 본다 이러면은 subject 002, 003, 004, 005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여기서 001부터 시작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아까 시작할 때 subject file index를 초기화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 그렇게 되면은 1, 2, 3, 4 이렇게 문제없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만약 우리가 작업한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subject merge all 그다음에 group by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Group by subject index 그 다음에 뭐 할까? 일단 summarize mean acc는 mean task resp resp.corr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각 참가자마다 정확률을 쭉 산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이제 결측값이 있어가지고 결측값을 만약에 제거해주면 문제없이 출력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 SPSS나 다른 통계 분석에서 사용되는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거 가지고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시각화를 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mutate를 써가지고 좀 더 뭐 복잡한 변수를 산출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조작이 가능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참가자의 데이터를 이제 읽어가지고 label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분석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함수, 오늘 잠깐 살펴보긴 했지만 mutate나 summarize 이 두 가지 함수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